팔십사 번이에요. 한 변의 길이가 팔인 어떤 정사각형이 있는데요. 이 넓이를 물어봤거든요. 근데 그 귀퉁이를 잘라서 만들었는데 이 귀퉁이는 모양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. 여기가 구십 도가 되는 것이고요. 이게 정팔각형이다 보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같고 다 모두 같거든요. 여덟 개가. 그리고 한 각이 백삼십오 도다 보니까 얘가 사십오 도가 돼요. 사십오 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는데, 근데 팔이라고 하는 것의 길이가 요만큼 짧은 길이를 내가 A라고 잡아보도록 할게요. 얘가 A면 얘도 A잖아요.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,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있어요. 얘가 A가 되고 얘가 A가 되면은 대각선 길이는 루트 이 배 한 A잖아요. 그래서 걔네들을 A로 잡아주면은 이 길이는 루트 이에이가 됩니다. 얘는 그러니까 루트 이에이가 되는 거고요. 이 길이는 여전히 A가 됩니다. 그럼 세 개를 다 더해보면 되잖아요. A가 두 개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루트 이에이가 들어있어요. 이 세 개 다 더한 것이 팔과 똑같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길이 A하고 가운데 루트 이에이하고 또 아래 A하고 세 개를 더하면은 걔가 팔이 됐으면 좋겠다. 이 더하기 루트 이 배 한 A가 팔이 되면 되는 것이고요. A는 그러면 이 더하기 루트 이분의 팔이 되는데요. 유리화해서 이 마이너스 루트 이를 곱해주면요. 밑에는 사 빼기 이라서 그냥 이가 되고요. 전개하면은 십육 마이너스 팔 루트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약분해가지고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A가 되는데, 우리가 구하는 것은 정팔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전체 사각형에서 뺄 거예요. 누구를요? 요 조그만한 거 있죠? 직각 이등변 삼각형일 네 개를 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생겼을 텐데 요거 곱하기 사 이렇게 빼가지고 정팔각형 넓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팔십팔에 육십사에서 뺄 건데 요 A라는 길이, 요렇게 A라는 길이가 A가 좀 복잡해요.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이거든요. 그래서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 세로가 모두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이니까 제곱을 하고, 그런 게 몇 개 있습니까? 귀퉁이 네 개에 있는 걸 빼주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걸 계산하시면 되는데요. 육십사에서 마이너스 얘는 이가 남게 되고 두 배를 한 팔십팔에 육십사 마이너스 육십사 루트 이 더하기 십육의 두 배 삼십이가 돼가지고 육십사 마이너스 백이십팔, 백이십팔 루트 이 마이너스 육십사. 얘랑 얘랑 없어지겠네요.
그럼 정답은 백이십팔 루트 이에서 뺄 겁니다. 뭐를? 백이십팔을. 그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